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시편의 말씀으로 맛있는 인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그 요리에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유튜브, 제 유튜브의 계정에는 알고리즘으로 의해서 거의 요리와 관련된 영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자격증은 없어요. 자격증은 없지만 어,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식당 요리사로서의 경력을 어, 쌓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를 하면서 누군가 돈 주고 사 먹는 것인데 내가 한 요리를 맛있게 먹고 아, 정말 맛있다고 얘기를 해주면 요리사로서 그것만큼 또 기분 좋은 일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설, 선포하는 설교자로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요리하는 요리사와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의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하는 맛의 표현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영의 양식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요리사가 정말 신선하고 좋은 재료를 가지고 좋은 레시피를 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요리를 완성했는데 사람들이 정말 맛있게 먹어요. 음식을 먹습니다. 그러면 보람을 느끼게 되죠. 설교자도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정성을 다해서 또 최선을 다해서 요리하여 선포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듣는 귀를 허락해 주셔야 이 생명의 말씀이 마음속에 와닿는 것이지만 말씀의 주 재료인 이 성경을 여러 번 묵상하고 또 설교를 준비 원고를 위해서 주석 작업을 하고 또 다른 설교자들은 이 본문, 같은 본문을 가지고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어떻게 요리했는지 들어보기도 하고 어, 또 이해하기 쉽게 오늘 이 본문에 부합한 나의 좀 간증의 경험들은 없는지, 또 부재료로 어떤 적절한 예화가 있는지 이것들을 찾아보면서, 찾아보기도 하면서 또 우리 이 영의 양식을 먹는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설교하기 직전까지 이 설교 원고를 수십 번 읽어보고 수정하고 다듬는 작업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님들이 이 영의 양식을 좀 더 편하게 먹고 맛있게 먹고 영의 양식을 소화해서 자기의 것으로 어떻게 하면 더 잘 소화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해하기 쉽고 공감할 수 있게 설교를 할까 하는 이 고민들을 하면서 이 한편의 설교 원고가 만들어지는 이 과정도 영의 양식 말씀 요리사이더라고요. 이렇게 준비한 영의 양식 이 요리를 우리 성도님들께서 맛있게 배불리 드시고 또 소화시키시면서 이것이 또 영혼의 피가 되고 뼈와 살이 되고 깨닫는 바가 있고 때로는 교훈과 책망이 되기도 하고 바르게 함과 의롭게 되기도 하고 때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가 되고 새 힘을 얻게 되는, 진리를 깨닫게 되는, 그리고 믿음으로 결단하게 되는, 이렇게 영적으로 점점 성장하, 성장해 나아가는 것이 보일 때 아, 마찬가지로 설교자도 목회자로서 아, 이것만큼 또 보람을 느끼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요리사의 마음으로 또 어, 이 설교자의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하였는데 아, 부족한 종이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준비한 오늘 이 영의 양식을 이 시간 맛있게 드시고 또 잘 소화시키시면서 영의 배부름으로 더욱 영이 강건하여 주시는 귀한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도 맛있다라고 하는 이 단어에 초점을 두면서 맛있는 인생이라고 제목을 정해 보았습니다. 한 사람의 맛있는 인생이라고 정했지만 아, 이것뿐만 아니라 맛있는 교회, 맛있는 신앙, 맛있는 가정도 이렇게 함축되어 있는 제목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 기분이 좋아지죠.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렇죠? 기분이 좋다는 것은 뭐 큰 뜻은 없지만 그냥 기분이 좋은 거죠. 반대로 기분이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기분이 좀 적적하고 울적하고 기분이 우울할 때 그 기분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좀 하면서 외식을 하죠. 분위기 좋은 곳에서 맛있는 것을 먹으면 힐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맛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힐링이 되다 또는 행복하다, 기분이 좋다라고 이렇게 바꾸어 표현하면 오늘 말씀을 이해하시기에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기쁨이 있고 또 행복하고 치유가 되는 그런 맛있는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람의 인생을 표현할 때도 우리가 흔히 맛에다가 비유를 들어서 표현할 때도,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민족에게는 아픔의 역사들이 있죠. 일제강점기를 겪고 또 한국전쟁을 겪으면서 또 힘들고 배고픈 보릿고개를 넘어왔던 옛 어르신들의 험난했던 그 인생 이야기, 역사 이야기를 듣거나 또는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사업에 크게 실패했다거나 또는 환난의 때를 만나서 험악한 세월을 겪어본 사람들의 인생 이야기를 들어보면, 간증 스토리를 들으면 우리는 그 인생 사건을 가리키며 우리는 쓴맛으로, 인생이 쓰다, 인생의 쓴맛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모든 일이 계획한 대로 순탄하게 만사의 형통함을 누린 사람에게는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참 살맛 나는 인생이다. 사는 게 너무 고달프면, 반대로 너무 힘들면 뭐라 그러죠? 죽을 맛이라고, 죽을 맛이라고 하기도 하죠. 또 사람을 가리켜서도 맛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어, 저 사람은 한 해, 두 해 어, 알아갈수록, 알면 알수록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표현을 어, 우리 맛에 비유하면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저 사람은 참 진국이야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키 큰 사람한테는 생물학적으로는 근거 없는 얘기지만 키 큰 사람한테는 뭐라 그러죠? 키만 멀대같이 크고 싱겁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어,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어, 이렇게 인간의 삶을 맛으로 표현한 이 표현들도 참 많은데, 우리의 인생은, 우리 사랑하는 발음교회 성도님들의 귀한 아름다운 인생은 참 진국 같은 인생이시기를 바랍니다. 아, 살면서 죽을 맛이야 하는 인생이 아니라 참 살맛 나는 인생이야 하면서 맛있는 행복한 그런 인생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맛있는 인생에 대해서 우리 한 번뿐인 인생인데 이 인생을 맛있는 인생으로 즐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면 맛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며 세 가지, 삼, 세 가지의 차원으로 좀 맛을 구분해 보았습니다. 인생의 일 차원적인 맛, 또 인생의 이 차원적인 맛, 또 인생의 삼 차원적인 맛으로 한번 구분을 해 보았는데, 먼저 인생의 일 차원적인 맛은 내가 어, 육체적으로 맛있는 것을 먹는 겁니다. 육체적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육체가 즐거워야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의 혀, 또 우리의 입, 눈, 코, 귀가 즐거운 것을 의미합니다. 일 차원적인 맛있는 인생입니다. 음식을 맛있게 먹는다는 것은 입만, 입으로만 마, 맛있는, 맛있게 먹는 것이 아니죠. 아, 레스토랑에 갔는데 예쁜 접시에다가 예쁘게 하나의 작품처럼 이 플레이팅이 잘 되어 나오면 아, 그것을 먹는 사람도 대접받는 기분이 듭니다. 눈으로도 맛이, 맛있게 음식을 먹는 것이죠. 그리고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 코가 맛있는 거죠. 예를 들어 달궈진 고기 불판에 처음 삼겹살을 고기 불판에 올려놓았을 때 어떤 소리가 나죠? 차, 얼마나 아름다운 소리입니까? 뚝배기에서 된장찌개가 끓는 소리, 넘칠랑 말랑 하면서 나는 소리, 어떤 소리죠? 보글보글, 지글지글. 이렇게 우리의 귀로도 음식을 먹는 거예요. 또 가끔씩 우리 비비씨 카페에서 쿠키를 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 건물 전체에 이 쿠키 굽는 냄새로 진동할 때가 있는데, 그것은 또 우리의 코가 즐겁다는 겁니다. 맛있는 냄새가 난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이렇게 눈, 코, 입이 즐겁게 하고 눈, 코, 입을 만족시키는 이 분위기 좋은 곳에서 아주 힐링이 되는 아주 고급스러운 음식을 분위기 잡으면서 또 칼질을 하면서 우아하게 먹는다고 하는 것은 이처럼 일 차원적인 맛있는 인생을 즐기고 즐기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차원적인 맛이 있어요. 이차원적인 맛있는 인생을 즐기는 것은 어, 나의 취미와 특기가 무엇인지를 알고 예술 세계를 즐기면서 사는 인생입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술성을 개발하는 거죠. 예술 활동을 하는 것도 어, 이차원적인 맛있는 인생이죠. 우리의 혼적으로, 혼, 우리의 혼이 즐거운 것입니다. 혼이 즐겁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먼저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것은 인간은 육체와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인간의 영혼을 우리가 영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영혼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인간의 영과 혼을 이렇게 영은 죽고 뭐 혼은 살고 이렇게 물과 기름처럼 영혼을 분리할 수 있는 그런 요소는 아니지만, 영과 혼을 당시 뭐 헬라 철학, 학문적, 학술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이 영적인 것 또는 혼적인 요소들을 잠깐 이렇게 학술적으로 구분한 것뿐이지, 인간의 영혼을 영과 혼으로 분리가 된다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신약성경 이 바울 서신에서 혼이라고 하는 단어를 헬라어로 푸시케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혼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 피조물들끼리 교감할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이 얘기가 좀 조심스러운 것은 혼에 대해서 정확한 뭐 신학적인 정의가 내려져 있는 것은 아니고 주석가들마다도 약간씩 조금씩은 다르게 설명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을 좀 염두하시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중요한 핵심도 이 혼에 대한 얘기보다는 아, 뒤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이 부분은 좀 흥미를 끌기 위한 부분이라는 것을 아시고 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혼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끼리 교감할 수 있는 요소. 예를 들면 이 예술 작품을 통해서 감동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예술가들이 그 작품에다가 혼신을 다하고 혼을 담는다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술성, 예술세계, 예술 작품을 통해서 예술 작가가 예술 세계의 깊은 경지에 이르면서 얻는 정신적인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런 즐거움을 얻고자 예술가들은 과감하게 투자하기 때문에, 이 돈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술가는 배가 고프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 작품 또 예술 작품을 보면서 대중들은 대리만족을 느끼기도 합니다. 정신적으로 또 예술성으로 대중이 또 작가와 깊은 교감이 통했을 때 그것이 음악이 될 수도 있고 미술 작품이 될 수도 있고 서예 문학 작품, 무용과 예술 행위 등등 이런 예체능 계열이 될 수도 있겠죠. 작가의 혼, 그 다음에 정신세계, 사상이 담겨져 있는 그런 작품들을 보면서 어, 감격을 받고 또 감동을 받게 되고 또 심금을 울리고 또 감정이 북받쳐 오르기도 하고 감탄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작품들을 보면서 억대의 비싼 가격을 주고 사기도 하고 비싼 예술 공연들을 보기도 하는 거겠죠. 또 다른 예를 들자면 오늘날은 반려동물 천만 인구 시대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반려견, 반려묘, 강아지, 고양이를 키우는데 키우는 주인은 이 반려동물들을 제 식구로, 가족으로 생각하고 키웁니다. 키우는 이유를 또 한번 물어보면 반려동물들로부터 정신적인 많은 위로를 받는다고 해요. 근데 강아지와 고양이가 한낱 미물이지만 우리가 반려동물들과 언어로 대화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들과 반려견, 반려묘와 사랑의 교감을 우리가 나누고 있다는 거예요. 강아지이지만 내가 이 강아지를 자기를 예뻐해주고 사랑한다는 것을 강아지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아지도 나만 바라보고 나를 따라, 따라다니면서 쫓아다니면서 좋아한다는 것을 이 주인도 역시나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도 마찬가지고 강아지도 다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이 둘 사이에서 사랑의 교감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교감은 영적인 요소가 아니라 혼적인 요소라고 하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예술성을 키워가면서 우리가 얻는 정신적인 기쁨, 또 반려동물과의 교감을 통해서 얻는 위로나 기쁨, 또 예쁜 꽃을 바라보면서 산을 보면서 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세계를 보면서 우리가 얻는 기쁨들처럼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을 통해서 내가 행복함을 느끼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 간에 나누는 사랑의 교감, 그 교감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는 것은 우리가 이차원적인 맛있는 인생을 즐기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삼 차원적인 맛있는 인생이 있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의 영이 즐겁고 행복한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바울 서신에서 이 영이라고 하는 단어를 헬라어로 프뉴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영은 하나님과 우리가 이렇게 영적인 존재 간에 교통하고 교감할 수 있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얻는 기쁨, 즐거움, 행복, 희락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 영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믿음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이 잠들어 있는 자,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도대체 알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거라고 말씀을 주세요. 근데 교회 오기는 왔어요. 내 육체는 교회에 왔지만 졸고 있다거나 영이 깨어있지 못해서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몸만 왔다가 가면 참된 예배를 드렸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의 참된 기쁨을, 참 기쁨을 느끼지 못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 영적인 존재이냐면 하나님, 또 천사, 말씀으로 깨어 있는 성령으로 다시 거듭난 우리 인간이 영적인 존재이지요. 천사들 중에는 하나님께서 부리는 천사도 있지만 타락한 악한 영, 사단 마귀도 영적 존재입니다. 이 영적인 존재 간에는 이렇게 교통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이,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지요. 성령의 내주하심이라고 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게 되지요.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하고 또 성령이 임하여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 간에는 또 이 성령의 교통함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맛있고 영적으로 기분이 좋고 영적으로 행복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영으로 말미암아 맛볼 수 있는 하늘의 기쁨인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기쁨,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평강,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평화, 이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성령께서 내 영혼을 위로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내게 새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또 소망을 갖게 하시며 내게 평안함을 주시면서 성령이 나를 이렇게 주관하여 주실 때 내 인생은 삼 차원적인 이 영적인 맛을 즐기고 맛보고 누리는 행복한 인생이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인생이 막막하고 재미가 없고 쓰디쓰고 죽을 맛이고 괴롭습니다. 감사할 이유가 없어 보이고 절망의 늪에 빠진 것 같아 보이지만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면 악한 원수들이 우리 어, 영적 소경이 되게 하고 깨어나지 못하게 하고 성령의 권능을 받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어서 세상의 눈으로만 바라보니까 이 적군이 판을 치고 있고 우리를 해하고 있고 악이 만연하고 삼키려고 하고 괴롭히려고 하고 잡아들이려고 하고 올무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지는 것 같이 보입니다. 악에게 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삼 차원적인 맛을 아는 자는 영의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니까 주의 천군 천사가 가득하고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하고 온 하늘을 뒤덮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원수가 여차해서 나를 공격하려고 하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우리의 원수들을 가만 놔두지 아니하심을 내가 그 광경을 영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와도 나를 덮치려고 해도 겁날 것이 전혀 없지요. 불말과 불병거가 나를 호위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나의 옆에는 나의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싸워주고 있습니다. 무서울 것이 없죠. 든든하지요. 이렇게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니 주님과 영적으로 교제하고 있고 교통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또 내 주변에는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나를 위해 중보기도해 주고 있는 우리 발음교회 신앙의 든든한 이 믿음의 동역자들이 내게 있기 때문에 모든 일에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세상 모든 풍파가 나를 흔들어대도 평정심과 평상심을 유지하며 내가 어떠한 일에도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항상 기뻐하라. 근데 어떻게 항상 기쁠 수만 있겠습니까?
그러나 영적인 맛을 누리는 자는 항상 모든 일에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이 영적인 교통이 끊어지지 않고 늘 주님과 주님 안에서 하나 될 때 누릴 수 있는 이 영적인 맛, 맛인 것입니다. 주님과의 이러한 친밀한 영적 관계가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 삼 차원적인 영의 맛있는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먹어야 됩니다. 영의 양식, 말씀을 거르지 않고 매일매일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의 호흡인 기도를 쉬지 않아야 합니다. 늘 영의 양식을 먹으며 영의 호흡을 하며 우리의 영이 근육으로 무장하고 영적으로 강건할 때 감사가 넘치는 것입니다. 감사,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아, 비결인 것이죠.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비결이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가 영이 되어야 합니다. 사모한다는 뜻은 애틋하게 생각하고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깊은 곳에서부터 사랑하기에 우러러 받들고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말하는 거죠. 사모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그래서 말씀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립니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있으므로 그 말씀은 살아 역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하며 말씀이 나를 가르쳐 줍니다. 말씀이 나를 올바르게 인도하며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합니다. 말씀이 내게 힘이 되고 말씀이 내 육신이 됩니다. 주님의 그 귀한 말씀이 나의 생명이 됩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답니다. 이렇게 영적인 맛을 본, 또 영의 눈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다윗은 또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렇게 다윗처럼 우리가 영적인 맛을 보며 영의 눈을 들어서 내 영이 춤을 추며 신나 노래 찬양하는 우리 사랑하는 발음교회 성도님들의 맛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또 맛있는 가정이 되시기를, 맛있는 우리 발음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